안녕하세요, 듀나메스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최근에 또 큐브를 한다 마-, 만들었거든요. 어, 그 만든 큐브를 여러분들한테 어, 잠깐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눈앞에 굉장히 덩치가 커다란 어, 큐브가 하나 보이죠? 지금 이제 디자인이 굉장히 좀 독특할 거예요. 이제 보통은 제가 이런 크롬 스티커를 웬만하면 좀 잘 붙이려고 하진 않거든요. 근데 얘는 특별하게 그냥 한번 어, 크롬 스티커로 통일을 한번 해봤어요. 어, 그랬더니 어, 얘는 제가 봤을 때 좀 더 뭐랄까 독특한 느낌이 나는 그런 큐브가 된 것 같아요. 자, 쭉 한번 봐볼게요. 여기 흰색 그리고 파란색이 보통 저는 이제 올리버 스티커를 사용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파란색, 굉장히 진한 파란색 위주로 많이 지금까지 붙였어요. 근데 이번에는 좀 색깔을 바꿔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빨간색, 뭐 기존과 동일하고, 여기 파란색이 좀 밝아졌는데 초록색도 좀 역시 같이 밝아져야 될 것 같아, 같아가지고 약간 좀 밝은색 톤으로 바꿨고, 그리고 주황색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그리고 노란색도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컬러 스킴을 이런 식으로 제가 바꿨어요. 자, 일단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, 이 디자인이. 자, 그러면은 이 큐브의 이 컨셉, 어, 왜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어, 어디서 시작을 했냐면 아이디어는 이 두 녀석에서 왔어요. 자, 얘는 not bandage 큐브고, 그리고 얘는 어, 에이아이 큐브라고 하는 건데, 어, The Maze 큐브라고도 불러요. 어제 똑같은 큐브 이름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둘의 차이가 뭐냐면, 어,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얘는 not bandage 큐브인데, 어, 지금 여기가, 어, 모든 면에 지금 얘가 다 있어요. 균등하게 다 있습니다. 이렇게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조각이, 어, 전체를 다 가로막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R 회전은 항상, 어, 두 개, 그러니까 두 축이 항상 세트로 움직여요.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윗판은 항상 한 층만 움직이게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얘가 not bandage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, 아, not bandage 큐브의 특징이죠. 그리고 얘는 반면에 일 곱하기 이 고, 이 조각이 각 면마다 하나씩, 두 개씩밖에 없어요. 두 개씩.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은 섞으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. 일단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조각을 한 면에 다 몰아치면 여기 십자가 생기죠. 그런 면에서는 얼, 얼추 얘랑 not bandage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, 이 큐브랑 이 큐브의 가장 커다란 차이점은 이 큐브는 여기가 자유롭기 때문에 여기 중간쪽을 섞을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근본적인 이 두 큐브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not bandage 큐브랑 Maze 큐브의 특징을 합쳐가지고 칠칠칠 큐브에 옮겨놓은 게 이 큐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개념은 그거예요. 자, 그럼 일단 책상 정리 다시 하고 보여드릴게요.
책상 위에 큐브가 세 개 다 있다 보니까 좀 어수선해서 두 개는 치워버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왜 이 두, 이 큐브가 두 개의 큐브의 성질이 합해져 있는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. 제가 아까 not bandage 큐브는 한쪽 면을 돌릴 때, 그러니까 R 회전축은 그러니까 이제 레이어라 그러죠. 이제 층 두 개가 무조건 합쳐져서 돌아간다 그랬어요. 자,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칠칠칠 큐브다 보니까 한 층이 더 늘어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내부에 두 개의 bandage, bandaging이 된 이 조각, 그리고 어, 그 다음 면에는 바깥 두 층이 이렇게 bandage, bandaging이 돼 있죠. 그렇다 보니까 여기를 자꾸 돌리면 필수적으로 세 층이 세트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런 면에서는 아까 not bandage의 R 회전축이랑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이죠. 자, 그러면은 여기 바깥층이 똑같은 면에 이런 식으로 모이도록 한번 회전을 시켜볼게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바깥 두 층이 묶여져 있는 이 조각들이 한 면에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도 이쪽으로 한번 올려볼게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여기 정확하게 십자가 모이게 되고 바깥 십자가 이렇게 모이게 되겠죠. 물론 여기는 변화가 없지만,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윗면을 돌리면 마치 not bandage 큐브처럼 한 층이 회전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데, 그런데 아까 not bandage 층, bandage 큐브는 내부층을 돌릴 수 없다 그랬어요. 자, 그런 의미에서 여기 중간에 막고 있는 이 조각들 때문에 내부 조각을 돌, 돌린다 그러면 필수적으로 두 층이 한꺼번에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물론 이제 백 퍼센트 not bandage랑 똑같은 개념은 아니지만 두 개가 한꺼번에 돌아간다는 의미는 한 층을 이제 제가 따로 섞을 수 없다는 의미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는 not bandage랑 비슷한 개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제가 시점을 좀 변환시켜 볼게요. 이렇게 보지 않고 이렇게 보지 않고 어, 시점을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. 이번에는. 자, 이렇게 봐버리면 어, 아니다. 이렇게 봐볼게요. 자, 이렇게 봐버리면 어, 이번에는 위층이 무조건 두 개가 회전하게 되겠지만 어, 여기 속 내부층 있죠? 내부층을 돌릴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 면에서는 한 층만 돌릴 수 있다는 점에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The Maze 큐브랑 상당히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죠. 자, 그래서 완벽하기는 아니지만 어, 아까 보여드렸던 그 두 가지 큐브의 성질이 조금씩 조금씩 섞였다는 개념이랍니다. 어, 자, 거기 컨셉에서 제가 따서 이 큐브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뭐 조금만 더 보여드릴게요. 뭐 완전히 섞진 않을 거예요. <laughs> 아직은 좀 더 이 완성품을 감상하고 싶어가지고. 자, 이렇게 하면 위층이 이렇게 회전하겠죠. 위층이. 그리고 시점 변환을 이렇게 한번 하면 여기 내부층도 이렇게 섞일 수가 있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아랫면도 역시 회전 가능하고, 음, 뭐 이런 식으로 섞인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. 이렇게.
자, 그래서 이제 여기서 확실하게 섞으면 제가 느끼기에 가장 어려운 포인트는 여기 엣지, 중앙 엣지 아니면은 그리고 여기 속 내부 부분, 내부 뭐 이런 조각들 맞추는 게 상당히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솔빙을 해봐야 알아요. 아직은 <laughs> 솔빙을 안 해봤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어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.